안녕하십니까. 어, 사회조사분석사 이 급 이 차 중에 작업형이 어떻게 출제되는가, 작업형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어, 작업형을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제 에스피에스에스 자체를 거의 처음 접하실 텐데요. 처음에 하시면요, 이게 도대체 뭐 하라는 거야? 라는 식으로 되게 좀 황당해요. 이게 그냥 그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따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처음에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이 영문도 모른 채 따라 하시기 전에 무엇을 어떻게 따라 해야 되는지, 왜 어떻게 따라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가져온 문제고요. 이 내용들은 오늘 하고 그 다음에 이 수업이 다 끝나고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보시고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뭐 하라는 건가 라는 걸 모르셔도 그냥 들으세요. 그냥 들으시고 나중에 다 이제 수업을 끝난 다음에 맨 마지막 시간에 보시면 아, 이게 그 얘기였구나 라는 게 떠오르실 겁니다. 하나씩 볼게요. 작업형 문제는요, 대체로 지금까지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여섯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하나의 문제당, 어, 세부 문제가 한 네다섯 개씩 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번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다섯 개씩 있는데 이 문제 출제의 패턴이 거의 비슷합니다. 데이터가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분석하는 게 좀 다를 수 있으나 이 문제의 출제 패턴은 거의 비슷하고, 그래서 어떤 문제가 어떻게 출제되는지를 먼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는요, 무슨 뭐 데이터를 쭉 준 다음에 그 데이터를 불러오는 것까지를 일단 먼저 해야죠. 그러니까 이 일 번 문제를 풀기 전에 데이터를 열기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여는 방법 나중에 다 작업하실 거고요. 연 다음에 잘 열었다고 치고 그 데이터들의 전처리를 또 해야 됩니다. 전처리 어떻게 하느냐? 뭐 결측치에다가 구구구구를 넣고, 그 다음에 척도를 입력하고, 뭐 측정값을 넣고, 레이블을 넣고, 이런 작업들을 해요. 지금 무슨 말인지 몰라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게 제가 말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도 한 번만 해보면 다 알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한 전처리를 한 다음에 일 번 문제는 보통 기술통계입니다. 기술통계 먼저 알죠? 데이터를 집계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의 제일 첫 번째가 어떠어떠한 변수를 생성한 후 라고 하면은 에스피에스에서 뭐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이 변수를 생성한 다음에 새로운 변수가 생성됐으면 그거에 따른 분석표를 완성하시오 라고 하면 빈도 분석을 해요. 분석표를 완성하면은 분석표를 쭉 그려주고 중간에 괄호 괄호를 쳐놓습니다. 그러면 뭐 평균 뭐 내지는 개수 이런 것들을 채워넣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 중에서 엑셀을 좀 다뤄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되게 쉽거든요. 엑셀을 잘 아시는 분들이면 에스피에스가 그 적응하기 아주 쉬운데, 대학생분들은 좀 그런 게 많이, 어, 접해볼 일이 별로 없었겠죠. 근데 엑셀에 피벗 테이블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 그래서 엑셀을 좀 아시는 분이면 감이 잡히실 거예요. 피벗 테이블 만들면 뭐 합계표, 그 다음에 그 뭐야 비중, 뭐 숫자 이런 것들, 평균 다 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걸 만드는 겁니다. 그게 빈도 분석이고, 무엇에 대해서만 분석을 하시오라고 하면 뭐냐면 뭐 예를 들어 남성들의 키를 알고 싶은데 남성들 것만 분석하시오라고 하면 남성들만 뭐 케이스 선택을 한다든지, 뭐 서울 지역의 무슨 평당 가격만 구하시오라고 하면 케이스 선택이 필터입니다. 엑셀에서는 필터. 그래서 필터를 걸면 딱 그 부분만 분석이 되잖아요. 그래서 케이스 선택은 그런 기능이다. 무엇 무엇이 가장 높은 계절을 쓰시오라고 문제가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뭐 뭐가 뭐 예를 들어 관리비가 가장 높은 계절을 쓰시오. 그럼 계절별로 관리비를 쭉 구한 다음에 뭐 가을이 제일 높구나, 뭐 겨울이 높구나인데 왠지 관리비는 겨울이 제일 높을 것 같지 않습니까? 뭐 근데 문제에서는 또 그렇게 안 나와요. 그래서 다 써봐야 되고요. 무엇 무엇에 대한 평균을 쓰시오. 그것도 마찬가지로 요 분석을 하시오. 요 기술 통계, 빈도 분석 표를 만들면서 같이 만들어서 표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들은 그거를 이제 어떤 분석을 쓰느냐, 에스피에스에서 어떻게 들어가느냐인데 우리 해보면서 이거는 나중에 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이렇게 들어가서 하는 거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변수를 한번 변환시켜요. 변수를 새로운 변수를 만든 다음에 그 변수로 교차표를 작성합니다. 교차표가 뭡니까? 별거 아닙니다. 교차표는 그냥 표를 만드는 거, 이 차원 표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변수 변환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인당 평균 매출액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엑셀에다가 칸 하나 만들어 놓고 수식 만들어서 쭉 긁어 붙이잖아요. 그 작업입니다. 그 작업하는 게 변수 변환 작업인데, 이거를 기존에 있는 변수를 바꾸면 같은 변수로 변수 변환, 그 다음에 새로운 변수를 만들면 다른 변수로 변수 변환, 요런 겁니다. 변수 변환. 그리고 범주화도 시킵니다. 기존에 일, 이, 삼, 사, 오까지 있어서 매우 낮음, 낮음, 보통, 높음, 매우 높음의 다섯 가지 선지가 있었는데 그거를 일, 이를 낮은 편, 보통은 내비두고 뭐 사, 오를 높은 편으로 변환을 시켜서 분석을 하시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요걸 변환을 시키는 작업을 해야겠죠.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예를 들면은 뭐 서울, 경기, 인천을 묶어서 수도권으로 분석을 하고, 뭐 주, 충, 충청도랑 강원도를 묶어서 뭐 중부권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범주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도 뭐 이런 걸로 하면 쉬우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따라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교차표를 작성하시오라고 하면 답안지에 교차표가 있고 또 가로가로 뿅뿅뿅 뚫려 있습니다. 그 뿅뿅뿅 뚫려 있는 거를, 어, 채우려면은 표를 만들어야겠죠. 그 다음에 가설을 세우라 그러고 검정한 결과를 쓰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설 에이치 제로 해가지고 귀무 가설은 뭐고 대립 가설은 뭐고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걸 하려면은 알파는 영 점 영영오에서 검증하려면 P값을 구해야 되죠. 검정 통계량을 구해야 되고요. 그런 것들도 <clears throat> 어차피 내가 구한 게 아니라 에스피에스에스가 구해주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서 나오는 값을 찾아가지고 우리가 알파랑 비교를 해서 <clears throat> 가설을 검정하는 <clears throat> 그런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이 번을 풀면요. 이번에 마지막 문제는 보통 카이제곱 분포, 카이제곱 검정이거든요. 교차표 만들어서 어, 이 집단 사이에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게 하는 게 카이제곱 검정이잖아요. 보통 이걸 하면 되는 거고, 삼 번 문제. 변수를 변환한 후에 독립표본 T검정을 합니다. 자, 변수 변환 여기서 해서 또 한 번 변수 변환하는 거죠. 자꾸 변수 변환을 시켜요. 평형이 이십사 평인 경우에 케이 포 나누기 이십사로 평당 전기 사용량을 구해서 라는 변수 변환을 하라고 하면 이 메뉴 들어가서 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변수 생성을 따로 하는 거예요. 비슷하죠. 어, 변수를 따로 또 생성해가지고 그 다음에 A와 B 간 차이가 있는지, 뭐 수도권과 B, 비수도권의 차이가 있는지, 남성과 여성의 차이가 있는지, 뭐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차이가 있는지 등등등을 차이가 있는지를 그 같은 집단 내에서 있는지를 하는 게 독립표본 T 검정을 하도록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귀무가설을 세우고 대립가설을 세워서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을 검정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되겠죠. <clears throat> 사 번 문제는 보통 일원 배치 분산 분석입니다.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은 A, B, C의 집단 간 차이가 있는지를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아예 그냥 일원 배치 분산 분석법을 활용하시오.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분산 분석을 실행을 하면 되고요. 그 분산 분석을 실행한 거 이후로 뭐 르빈의 검정으로 실시하고 뭐 이렇게 잘 모르는 말, 쇠폐의 방법을 이용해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겁먹지 마십시오. 이렇게 나오는 게 몇 개 안 되고 그 몇 개는 다 유형화돼 있고 에스피에스에서 그냥 그 버튼을 클릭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나온다고 해서 겁먹지 마시고 몇 개 문제만 해보시면 어렵지 않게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분산의 동질성 검증, 사후 분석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결국 클릭 클릭으로 모두 해결이 되는 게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 된다라는 게 내용이에요. 자, 오 번은 보통 상관 분석입니다. A 집단과 B 집단 간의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뭐 상관계수를 구하시오고, 이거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와가지고 뭐 나올 수가 있는데 뭐 이 정도 이변량 상관 분석을 구할 수 있으면 대충 되고요. 육 번 문제는 보통 다중회귀 분석입니다. 그래서 회귀 분석을 실시한 후에 다음 분산 분석표를 작성하시오 하면 작성, 또 이제 어떻게 육 번이 제일 쉬워요. 생각보다 다중회귀 분석이 제일 어렵잖아요. 근데 문제 풀기에는 육 번이 제일 쉽습니다. 그냥 여기까지 된 거 가지고 다중회귀 분석에 들어가서 결과표를 보고 그 문제를 쓰면 되고 <clears throat> 뭐 이 세부 문제들 사이에는 여러 가지 좀 다르게 나오는 방향들이 있는데 제가 뭐 절대값에 대한 순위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이거 말고도 뭐 회귀식을 쓰시오, 회귀식을 검증하시오, 뭐 회귀 계수를 검증하시오 이런 식으로 여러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뭐 큰 틀에서는 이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순서, 그 다음에 이런 순서가 크게는 변한 적이 없다. 지금까지는 몇 년, 한 십 년 동안, 십 년 넘게죠. 변한 적이 없는데 앞으로 뭐 좀 변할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예시들도 계속 한 열 몇 개 정도가 계속 돌아가면서 나옵니다. 근데 저희 교재에서 그 열 몇 개를 다 다루긴 뭐하고 한 세네 개만 해보시면요, 나머지는 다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일단 문제가 이렇게 유형화돼 있고요. 이 정도로 요약이 된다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유형화돼 있다는 거잖아요. 충분히 다 가능하고 한 세네 번만 따라해 보시면 새로운 문제를 봐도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근데 또 그걸 하기 전에 이제 그거를 잘 하기 위한 몇 가지 또 볼게요. 가설 설정 및 검정 방법. 가설을 써야 돼요. 가설을 써야 되는데 에이치 제로 A와 B는 차이가 없다, 이런 거를 써야 됩니다. 하나씩 볼게요. 이 번 문제에서는 빈도의 차이가 있는지 알고자 한다 라고 나온다 그랬잖아요. 빈도 분석. 이 번이 주로 빈도 분석이라고 했잖아요. 교차표 분석. 그러면 두 범주 간의 차이잖아요. 교차 분석. 에이치 제로, A와 B는 차이가 없다. 이거 어떻게 쓰느냐? 문제에 나옵니다. 문제에서 A와 B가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검정하시오 라고 하면 어, 귀무가설 차이가 없다, 차이가 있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삼 번 문제 뭐였죠? 독립표본 T검정이었죠. 독립표본 T검정은 A와 B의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검정하시오라고 나오거든요. 그러면 에이치 제로는 지역별 평균 매출액은 차이가 없다. 그 귀무 대립가설은 차이가 있다. 항상 없다, 있다죠. 뭐 더 좋게 더 자세하게 써주려면은 뮤 원은 뮤 투, 뭐 이렇게 뮤 원은 뮤 투와 같지 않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고요. 어, 안 써줘도 돼요. 그냥 둘의 차이가 없다, 있다 만 쓰면 되고, 문제 그대로 가셔서 세 개 이상의 지역 간 평균에, 이건 이제 아노바였죠, 아노바. 일원 배치 분산 분석이니까 그러면 세 개 에이비씨 지역 간에는 평균의 차이가 없다. 에이비씨 지역 간에는 평균의 차이, 매출액 평균의 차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고, 또 써주고 싶으면 뮤 원은 뮤 투는 뮤 쓰리는 써주면 되고, 뮤 원 아니다, 뮤 투 아니다, 뮤 쓰리 아니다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 가설 설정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산의 차이가 있는지 묻는 경우도 있습니다. 묻는 경우도 있고 안 묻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일원 배치 분산 분석에서 모분산을 검정하는 방법인데, 분산은 뭐였어요? 시그마 스퀘어였죠. 시그마 스퀘어 제곱과, 그래서 말은 그대로 지역에 따라 매출액의 모분산의 차이가 없다, 있다. 이렇게 하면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이 되는 거고요. 상관 분석을 하고자 한다. 귀, 귀무가설 어때요? 선형 상관관계가 없다. 그 다음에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귀무가설, 대립가설 써주면 되는 거고, 회귀 분석은 보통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회귀 모형이 유용한지를 가설을 검정하, 가설을 쓰고 검정하시오 라고 할 때 가설은 회귀 모형이 유의한지 검정하라며요. 그럼 유의하지 않다. 그래서 모든 베타 i는 제로이다.
회귀 모형은 유의하다. 뭐 모든 베타 i는 제로인 것은 아니다 라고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회귀 계수가 유의한지, 계수가 여러 개 있잖아요. 계수들이 유의한지에 대해서 뭐 <clears throat> 그 귀무가설을 세우고 대립가설을 세우시오라고 하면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지금 당장은 무슨 말인지 몰라도 대략 흐릿하게는 이해가 가시죠. 일 차 때 공부했잖아요. 일 차 때 귀무가설은 뭐고 대립가설은 뭐다 라고 공부했으니까 이렇게 내가 손으로 쓰면 되는 건데, 어, 일 차 때 공부한 게 잘 생각이 안 날 수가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을 세우고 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만 좀 자세히 가져왔습니다. 볼게요. 귀무가설과 대립가설 설정하는 방법. 문제에 나온 단어들을 그대로 활용하면 됩니다. 그냥 문제에서 문제에 대한 나온 성별에 따른 만족도의 차이가 있는지 분석하고자 한다. 그러면 귀무가설은 성별에 따른 만족도의 차이가 없다. 대립가설은 성별에 따른 만족도의 차이가 있다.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조사 연도별 평균 매출의 구간의 차이가 있는지를 파악하고자 하면 <clears throat> 조사 연도별 평균 매출의 구간의 차이가 없다가 귀무가설, 있다가 대립가설이죠. 이 있단데 없다가 아닙니다. 있답니다. 있다. 예, 있다고. 회귀 분석 결과를 활용하여 가설을 세우고 회귀 모형을 검증하시오. 회귀 모형을 검증하라는 거는 회귀 모형이 유의하다, 유의하지 않다잖아요. 그래서 유의하지 않다, 유의하다 이렇게 써주면은 귀무가설과 대립가설이 써진 거죠. 가설을 설정하는 거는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나보고 가설을 세우라고? 어쩌라는 거지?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냥 써보십시오. 문장을 그대로 쓰고 없다, 있다만 쓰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가설을 세우는 거는 이제 했어요. 이제 가설을 검증하라면서요. <clears throat> 검증을 하려면 에스피에스에스에서 우리가 막 분석을 해가지고 뭔가 답이 나왔을 거잖아요. 뭔가 값이 나왔다는 거죠. 그 값을 주어진 알파 값과 비교를 해가지고 알파 값보다 큰지 작은지를 통해서 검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이게 헷갈립니다. 헷갈릴 뿐더러 어, 약간 직관적으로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을 지금 좀 간단히 짚어볼게요. 가설 설정에서요. 귀무가설은 차이가 없다입니다. 항상 대립가설은 차이가 있다입니다. 그리고 연구자가 검정하고자 하는 가설은 뭐냐면 대립가설입니다. 나는 성별에 따른 만족도의 차이가 있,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걸 진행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있다고 생각하고 진행한 내 연구가 만약에 내 가설이 틀렸다면 없다라는 기존의 사실로 돌아가겠죠. 기존에는 이제 없다라는 게 당연했던 거고, 나는 있다라는 새로운 진보적인 어떤 세상을 바꿀 만한 이런 어, 연구 결과를 내놓고 싶은데 기껏 다 조사를 해봤더니 없다라고 나오면 전 좋겠습니까? 안 좋죠. 나는 대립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해서 내가 처음에 세웠던 가설을 검증받고 싶어요. 내가 세웠던 가설은 무엇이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 있다, 이게 있다고 했죠. 회귀 모형이 유의하다, 이런 식으로 가야 내가 좋은 겁니다. 근데 그 판단을 어떻게 하느냐? 그 판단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보통 P값이 나오, 그 에스피에스 분석하면은 P값이 나옵니다. P값이 나오고 그 P값이 유의 수준인 알파는 영 점 영오보다 크면, 알파는 영 점 영오보다 크면은 귀무가설을 채택하는 거고, 알파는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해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요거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귀무가설 유의 수준이 알파는 영 점 영오로 나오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아주 가끔씩 영 점 일이 나올 때도 있고 영 점 영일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 대부분의 경우엔 영 점 영오로 나오니까 그냥 지금부터 영 점 영오로 얘기할게요. 근데 시험에서는 진짜 영 점 영일로 나온 경우 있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P값을 구했는데 P값이 알파는 영 점 영오보다 큰 영 점 영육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귀무가설을 기각하지 못해요. 그냥 귀무가설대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구했는데 뭔가 자료를 쭉 만들어가지고 에스피에스에스 돌려봤는데 P값이 유의 수준인 영 점 영오보다 작은 영 점 영삼이 나왔어요. 그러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내가 검증하고자 했던, 내가 진보적이라고 생각한 차이가 있다가 이제 채택이 된 겁니다. 그럼 좋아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는 이 그림으로 외우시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얘가 이렇게 아주 재수없는 눈으로 쳐다보고 있죠. 야, 너는, 얘야, 너는 P가 영 점 영오보다 크네. 야, 너는 아무래도 이거 네, 어? 실험 잘못했네. 다시 해야겠다. 야, 아이고, 안 됐다. 야, 라고 하면서 이런 이, 어, 그 뭐랄까, 상당히 기분 나쁜 표정으로 비웃고 있죠, 얘는. 그리고 얘는 뭐 하고 있어요? 야, 내가 연구를 해가지고 알파보다 p-value가 작았네? 만세! 내 실험은 성공했다. 나는 하면서 엄청 좋아하고 있죠. 그러니까 p-value가 알파 값보다 작으면 좋아하고 크면은 이렇게 비웃음을 당하는 이런 상황을 생각하시면, 어, p-value가 알파 값보다 작았을 때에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해서 나는 좋다를 연결시키면 되겠죠. 보통 연구자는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하기 위해 실험을 한다는 거죠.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싶고 대립가설을 채택하고 싶어요. 근데 귀무가설을 기각하려면은 P값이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P값이 작게 나오면 이렇게 좋아하는 거고, P값이 크게 나오면 너 다시 연구해라 라고 해서 이제 이런 거 나오는 거다. 자, 그러면 P값이 왜 작아야, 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해서 내가 행복할까요? 라는 질문이 나오겠죠. 일단 그 내용 자체는 시험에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걸 이해하려면 좀 알 수, 알면 좋잖아요. 왜 P값이 작아야, <clears throat> 알파값보다 작아야, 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하고 내가 행복한가? 라는 걸 간단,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시험에 안 나오는 부분입니다.
P값이라는 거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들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저도 사실 P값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하라고 하면은 쉽고 명확하고 직관적이고 이렇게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여기저기 긁어왔어요. 표본의 통계치가 웬만하면 모수의 통계치를 맞췄을 것 같긴 한데 사실 그게 우연히 맞을 수, 수 있는 확률, 내가 맞았을 것 같은데 우연히 맞았을 거야 라고 하는 게 낮으면 낮을수록 그 확률이 줄어들겠죠. 그죠? 귀무가설에 대한 증거의 강도를 측정하는 정도. 이게 무슨 말이야? 모르겠어요. 귀무가설이 맞을 때 적어도 그 정도의 극단적인 표본값이 나올 확률은 낮은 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겠죠. 이래도 잘 이해가 안 가죠. 보세요. 이게 뭐냐면은 기존의, 기존의 사실이에요. 기존의 사실. 기존의 사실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음, 영양제를 먹이지 않은, 어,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의 키입니다. 백칠십오 센티미터라고 볼게요. 백칠십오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영양제를 먹지 않은 고등학생의 키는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을 수 있겠죠. 한 백오십부터 시작해서 뭐 이 미터까지 있겠죠. 근데 내가 영양제를 먹여봤어요. 이거는 키 크는 영양제야. 이걸 먹으면 키가 커. 라고 하면요. 내 결과는 어디 있으면 좋겠어요? 기존의 사실, 기존의 사실의 평균값이 백칠십오 근처에 있으면 좋겠습니까? 아니면 이거보다 더 떨어져 있으면 좋겠습니까? 당연히 여기서 멀면 좋겠죠. 여기서 멀면 멀수록 내가 증명하고자 했던 대립가설, 그러니까, 어, 이 영양제를 먹으면 키가 큰다 라는 가설이 좀 더 확실하잖아요. 내가 만약에 영양제를 먹였는데 백칠십오가 아니라 백칠십육 센티미터로 나왔다. 그러면 그 영양제를 먹어서 뭐 일 센티미터밖에 차이 안 난 게 그게 영양제 탓인지 다른 탓인지 뭐 성숙 효과인지 뭔지 알 바 없잖아요. 그래서 난 이거부터, 이거로부터 멀고 싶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그럼 여기서부터 얼만큼 멀었을 때에 얘랑 다르다고 인정을 할래? 라고 묻는 거죠. 뭐 좀 많이 멀면, 많이 멀면이 어딨어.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영 점 영오라는 알파 값을 주어진 거죠. 보자, 우리 알파 값보다 밖에 있으면은, 이거보다 밖에 있으면은 얘보다 훨씬 더 멀다고 인정해줄게. 알파 값보다 안쪽에 있으면 얘 근처에 있다고 인정하기 때문에 영 점 영오가 아니라 여기, 여기 있으면은 너는 그 영양제 탓이 아니고 얘랑 똑같은 거고 얘랑 큰 차이가 없는 거고, 요 바깥에 있으면 얘랑 차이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귀무가설을 기각할 수 있고 대립가설을 채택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연구에 따라서 이거를 더 엄격하게 해서 영 점 영일이라고 하면은 바깥으로 더 밀려나겠죠. 밀려나서 영 점 영일은 우리는 요만큼에 있어야, 요 영역에 있어야 다르다고 인정할 거야 라는 게 알파 값은 영 점 영일 일 때고, 아니야, 그래도 조금만 달라도 다르다고 해줄게. 알파 값은 영 점 영오면 한 이만큼까지 있어도, 요만큼 영역에 속해도 너의 연구는 이것과 충분히 다르다고 우리가 인정을 해줄게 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백칠십오 센티미터가 아니라 내가 그 약을 먹여서 애들을 키를 다 재봤는데 알파 값보다 뭐 물론 표본의 크기와 뭐에 뭐에 따라 다르지만 내가 측, 내가 관측한 것의 평균값은 이 바깥에 있어야겠죠. 이 바깥에 있는 값이 바로 P값이거든요. 이 P값이 바깥에 있으면 바깥에 있을수록 작겠죠. 영 점 영영영일이라고 하면 아주 바깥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영오보다 영 점 영영영일이 작으니까 얘보다 훨씬 더 바깥에 있겠구나. 그러니 너의 연구는 성공이구나. 귀무가설을 기각하자. 대립가설을 채택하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가시죠? 요, 요렇게 설명했는데 요렇게 설명하면 여러분 이해하셔야 돼요. 이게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닙니다. 이거를 막 이렇게 귀무가설에 대한 증거의 강도를 측정하는 정도 이러면 참 저도 잘 이해가 안 가거든요. 이러면. 근데 지금 설명한 것 같이 기존의 사실부터 기존의 사실로부터 증명된 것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위해서 얼만큼 멀리? 알파값보다 멀리 떨어져 있어야 우리는 이것과 이것이 같지 않음을, 어, 증명하는 거고, 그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채택한 것이다. 입니다. 예, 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귀무가설이 기각하면은 기각당했는데 연구자가 이렇게 좋아하는 뭐 이런 내용이고, 요 내용을 시험에서 묻지는 않으나 우리는 여기서 가설을 검정할 때 차이가 없다, 있다 하면 P값과 알파값을 비교한 다음에 우리는 어, 뭐뭐가 P값이 영 점 영영영일이므로 우리는 차이가 없다라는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아마도 성별에 따른 만족도의 차이가 있는, 통계적으로 있는 것으로 보인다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렇게 서술을 해야 되는 거죠. 자, 본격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그 에스피에스에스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문제가 출제가 되는지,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 나왔어요. 사실 우리가 에스피에스에스를 다룬 다음에 그거를 제출하는 게 아니고 에스피에스에스를 돌린 다음에 거기에 나오는 결과값들을 시험지에 써서 이렇게 써가지고 뭐 가설 검정을 하고 답안지를 내는 거잖아요. 에스피에스에스 어떻게 돌렸는지 보이, 보지도 않아요. 내가 만약에 그 데이터를 보고 암산을 할 수 있으면 에스피에스에스 안 써도 됩니다. 근데 그럴 리가 없죠. 데이터가 이만큼 나올 테니까 암산할 수 있는 양이 아니니까.
어, 그렇고 지금 제가 여기서 보여드렸던 앞으로 우리가 분석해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 지금 잘 모르겠는 게 당연하고요. 처음 보시면. 그리고 심지어 첫 번째 문제를 풀 때에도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여긴 어딘지, 나는 누군지, 이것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어, 한 문제, 한 두 문제 정도 풀면 감이 잡히기 시작하고 한 세 문제, 네 문제만 풀어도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는 이제 그런 역량이 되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그 암기하는 필답형보다 이게 더 쉬워요. 그래서 이것도 점수를 높이 받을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나 뭐 이런 것들은 강의를 진행해 나가면서 제가 하나씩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좀 설레이지 않나요? 우리가 새로운 어떤 영역에 도전하고 어디 가서 아, 나 통계 패키지 좀 쓸 줄 알아. 내가 좀 할 줄 알거든? <laughs> 이렇게 거들먹거릴 수도 있는 뭐 그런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도록 어, 우리 함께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그 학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